삼월 이십오일 안식일 생령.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창세기 이 장 칠 절. 인간의 본성과 운명에 대한 논의와 혼란은 다양하다. 예를 들어 인간이 죽으면 그 영혼은 낙원이나 지옥 또는 연옥으로 직행한다고 믿는 그리스도인이 많다. 환생이 끝없이 반복된다는 윤회 사상을 지지하는 종교도 있다. 그들에게 죽음은 신체가 다른 신체로 바뀌는 것에 불과하다. 이 주제와 관련해 가장 크게 기여한 재림교인은 장 취르허이다. 천구백오십삼 년 삼월 이십오일 스위스 제네바 대학 인문학부 심사위원회에서는 그의 탁월한 박사학위 논문인 인간의 본성과 운명, 영혼과 육체의 결합 문제에 대한 평론을 승인했다. 취르허에 따르면 죽음에 대한 그리스도인의 수많은 오해는 영혼과 신체의 결합을 제대로 설명하지 못한 그리스 철학자들, 주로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에게서 기인한다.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따르면 인간의 존재는 생령, 즉 산 영혼이며 몸이 신체적으로 사망한 뒤에 남아있는 불멸의 영혼 따위는 없다. 영혼 그 자체도 죽기 때문에 영혼의 타고난 불멸성이란 없는 것이다. 취르허는 죽음은 잠과 같은 무의식 상태이며 부활로 그 잠에서 깨어난다고 설명했다. 또 인간에게는 타고난 불멸성이 없다. 단지 그의 영혼이 그리스도를 믿고 그의 모습을 따를 때 얻는 영생이 있을 뿐이다 라고 말했다. 성경의 교리는 제각각 따로 놀지 않고 서로 밀접히 연결되어 있다. 영혼의 조건적 불멸은 또 하나의 이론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재림 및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한 재림교회의 이해를 떠받치고 있다. 이 교리는 죄와 죄인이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환경에서 하나님의 충성스러운 자녀가 그분과 영원히 함께 사는 영광스러운 영생의 문을 밝혀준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창세기 이 장 칠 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튀르키예에 있는 기노혁, 윤재나 선교사 부부의 기도 제목인 새롭게 준비된 선교센터를 통한 효과적인 리더 훈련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세요.